6시 20.
문제 읽어주세요.
우리나라의 초고속열차는 KTX로가 아니므로 2020.
300km지?
네.
480.
300km밖에 못 달려요?
그래, 대구까지 2시간 걸려. 그 다음에 부산까지 한 3시간?
아, 좀 느리네.
4시간?
아, 한 다 500km 될 줄 알았는데 300km 너무 느려.
2시간 50분? 자, 그래서 전체 차량 길이가 이렇게 되지.
네.
2분 만에 완전히 통과했다는 것은 30분의 1 시간 동안에 통과했지.
네.
곱하기 300을 해야겠지. 킬로미터. 응?
네.
그럼 10km 달리겠지, 2분 동안에. 그건 터널 플러스 388이 되겠지. 자기 자신도 빠져나가야 되니까. 뭔 말인지 알아? 기차가 이렇게 길잖아. 응? 빠져나. 요거만큼만 빠져. 터널 길이만큼 빠져나오면 빠져나간 게 아니잖아.
네.
<coughs>
완전히 그냥 아예 그 맨 뒷부분까지 빠져나와야지.
응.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지 다 나온 거니까. 그게 2분 걸렸으니까 2분은 몇 시간이야?
2분은 몇 분, 몇 초라면 2분이 몇 시간이요?
몇 시간? 30분의 1 시간이 되는 거야.
30분에 1시간이 되는 거야. 아하, 그러면 2분은 30분에 1시간이요?
응. 1시간이 60분이지.
네.
그러니까 60분이 1시간이니까 6분은 몇이야? 10분의 1 시간이지.
아하. 이해가 안 되는데.
그러니까 60분이 1시간인가 이해됐어?
네.
똑같이 30으로 나눠봐 이렇게. 그럼 30, 60 나누기 3은 2지.
네.
그러니까 2분이 30분의 1 시간이 되는 거지.
아하.
그러면 뭘 구하는 거야? 터널의 길이 구해야 되는데 터널의 길이만 구하면 안 된다니까. 터널 플러스 자기 자신까지 다 지나간 거야. 그럼 거리는 뭐야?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.
네.
속력이 300인데 시간이 얼마? 30분의 1이니까. 300 나누기 30 하면 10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게 만 미터가 되겠지. 10만 미터.
네.
아니지, 그냥 만 미터. 10km는 만 미터야. 그래서 빼면 어떻게 돼? 9612 미터.
9612m. 와.